토지대장은 정부이십사 지오브이 점 케이알을 통해서 조회와 출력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등기부 등본은 인터넷 등기소 아이로스 점 지오 점 케이알을 통해서 조회 및 출력이 가능합니다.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 제육십칠 조는 지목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시행령 제오십팔 조에 자세한 내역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. 토지의 소재지, 지목, 면적, 소유자, 개별 공시지가를 토지 등기부 등본에서 확인할 수 있다. 이것은 X입니다. 토지대장에서 확인할 수 있고 등기부 등본은 소유권, 근저당권 등 권리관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토지의 소재지를 통해서 정부이십사 지오브이 점 케이알에 접속해서 토지대장을 한번 떼어보시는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